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제가 저희 애기 아빠가 지금 계속 냉풍기를 설치하는 중에 제가 살짝 모주동에 들어왔습니다. 예, 아빠가 이렇게 막 심어서 이렇게 많이 해놨어요. 여기 중에서 제가 쏙쏙 지금 뽑아 가려고 합니다. <laughs> 또 좀 이따가 알면 또 난리 날 거예요. 그래도 일단 사고는 치고 보는 거라 제가 요거를 부지런히 금 아이들만 뽑아서 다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들을 모주동에서 제가 요 아이들을 지금 뽑아 갖고 왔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보관이 어려워요. 받으셔서 뭐 밭이 있으시면 밭에다가 심으시든지 아니면 또 화분에다가 심으시면 아이들 뽀글이도 있고요. 요렇게, 예, 요렇게 보면 금 다 들었죠. 그 다음에 살짝살짝 금 든 것도 있고요. 또 이름은 제가 대충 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뭐 많지 않으니까. 네, 요거는 에보니 금, 네, 요거는 라테일금, 뭐 요렇게 골고루 섞어서 금 있는 아이들로 제가 직접 모주동에 들어가서 그냥 한 번에 싹 쓸어온 게 아니라 제가 저희 애기 아빠 모주동에 들어가서 아이들을 요렇게 금 있는 아이들로 뽑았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거 5개에 10만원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하나 2만원이에요. 요 금이 왜 제가 저렴하게 드리냐면 요거는 보관 안 돼요. 네, 보관 안 되고요. 요 아이들 받으셔서, 아, 이거 세인트 루이스 금도 있네. 예, 이렇게 보면, 자, 보세요. 요렇게 금 하나 잘 들었죠? 요렇게 아이들로 골고루 뽀글이 하나, 또 뭐 철화 하나, 뭐 요렇게 금 하나, 요렇게 금 하나, 요렇게 5개씩 섞어서 제가 10만원, 네, 5개 섞어서 10만원 갈 거니까 요런 거 보시면 요렇게 뽀글이 하나, 그 다음에 뭐 요렇게 살짝 금 들어간 아이 하나, 또 요렇게 뿌리가 요렇게 실뿌리 난 아이도 있고요. 바로 또 커팅을 해서, 네, 뿌리가 잠깐 볼까요? 요거는 있네. 제가 뿌리 없는 아이가 있었는데, 뿌리 없는 아이도 있고, 막 커팅해서 실뿌리 나오는 아이, 예, 요 보세요. 요것도 자, 잘 안 잡히네. 자, 요런 아이들 다 금입니다. 요렇게 금, 에보니 금이나 마리아 금 또는 레오파드 또는 스타보스 또는 세인트 루이스 금 또는 돌기 마리아 금, 뭐 요런 종류의 아이예요. 뭐 가야 금, 뭐 또는 에보니 금, 에보니 금, 네, 뭐 요런 종류로. 근데 뭐 나는 스타보스 달라, 나는 뭐 돌기 마리아금 달라 이렇게 안 돼요. 그냥 제 임의로 골라서 포장을 할 거고요. 세트는 제가 요게 5개씩 하면 <clears throat> 한 50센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금 아이들로 이렇게 뽑다 보니까 살짝이라도 금이 있는 아이들로 가져오다 보니까 뽑아서 갖고 왔는데 세트 작업은 많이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0, 네, 이런 거 보면 다 금이지요. 자, 50세트만 제가 오늘 금요일이라 50세트 10만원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뿌리 쪽 제가 조금 손질해서 보낼게요. 손질해서 보내고, 요렇게 보면 요래 아이들 다 금 있지요. 요런 아이들, 자, 뽀글이 보면, 네, 요렇게 금 들었지요. 아, 하여튼 제 눈에 뽑을 때 금 한 개라도 안 보이는 놈은 안 뽑았어요. 금 보이는 놈만. 실버스타 금도 있네. 네, 요런 식으로 요거는, 어우, 요거는 스타보스 금인데 옆에 또 뽑아왔는데 또 자구가 두 개나 달렸네. 자, 요런, 네, 백금도 있고, 자, 요런 마리아 금 철화도 있고, 네, 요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요게 위에는 금이 없어도 이렇게 밑에 뒷장이라도 한두 개라도 금 있는 아이, 개당 제가 2만원씩 해서 5개 세트에 10만원 가겠습니다. 많이 많이 주문 주세요. 자, 어떻게 가냐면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뽀글이 하나, 요렇게 하나, 요런 식으로 갑니다. 요렇게 5개에 10만원이에요. 5개 10만원. 금 다 있는 아이고요. 아직 뿌리 할착을 하면서 금은 아이들이 어떤 분들 이게 제가 밭에서 뿌리 내리는 아이들은 좀 몸에서 물기가 빠져야만 뿌리가 내려요. 근데 뿌리를 내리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정말 이렇게 이렇게 시들시들해요. 막 물도 못 먹은 애들 같이. 예. 이거 정말 나쁜 거 아니에요. 왜냐면 뿌리를 내리기 전에 본인의 몸에 있는 수분을 다 빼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거든요. 그러면 요 아이를 심으면 아이들이 뿌리를 내리면서 이 뿌리로서 물을 먹기 시작을 하면 아이들이 잎이 단단해지고 탄력을 받죠. 요거 좀 참고해 주시고, 받으셔서 시들시들하다고 하지 마시고, 알겠지요? 네. 자, 요렇게, 네, 요런 금입니다. 요거 2만원이에요. 2만원. 그냥 요거는 전부 다, 네, 요거는 라테일 철화. 예, 이렇게 보세요. 네, 라테일 금. 네, 요런 아이들. 요거는 또, 아유, 요거는 황진이네. 예, 황진이 금. 네, 요렇게 제가 뽑았습니다. 뽑아서 요거는 제가 판매하던 에보니 금. 네, 요런 아이들. 네, 요거는 돌기 마리아 금이네요. 요런 뽀글이는 또 에보니. 예, 에보니 요렇게 있고. 네, 요런 식으로 5개 만원, 아니, 5개 만원이 아니고 5개 10만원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가요.
자, 요런 식으로 무조건 뽀글이 하나에 하나씩 요렇게 해서 5개에 10만원입니다. 네, 금 한번 키워보시는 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여기에 제가 흙 보내드려요. 금흙 심을 수 있게 요 5개면은 한 3개 정도는 들어가야 심으실 수 있을 것 같죠? 네, 요거는 제가 월요일 날이 배송이 나갈 건데 월요일은 아마 제가 요 아이들 화분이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10cm 화분 5개 보내드리겠습니다. 10cm 인서가 요거 화분 좀 줘볼래? 언니 금흙 3개만 좀 줘요.
이거?
화분. 여기 플라스틱 화분 5개 줘봐. 자, 제가 갑자기 증정을 해서, 자, 요렇게, 예, 요렇게 10cm 화분 5개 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 요렇게 흙, 금흙이에요. 여기 금이라고 우리 실장님이 금이라고 딱 써놨습니다. 요렇게 금흙 3개, 그 다음에 금 5개, 화분 5개, 요렇게 해서 10만원입니다. 네, 많이 주문 주세요. 요 아이가 설백이에요. 제가 설백을, 네, 요게 모주였대요. 저희 조카가 이렇게 사놓은 건데, 어느 날 오니까 잎장 하나가 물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루 봤어요. 한 장 물러서 떼고 나니까 그 다음날 또 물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뭐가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그 떼낸 자리를 뒤집어서 보니 목대 쪽이 약간 약간 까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심을 했죠. 확 다 뜯어버리자. 잇꽂이 해야겠다. 잘못하다는 요 아이 그냥 죽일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정말 까맣게 들어간 부위를 싹 빼고 <laughs> 제가 요만큼만 남겼습니다. 네, 인정사정 없이 이거 조금 너무 작게 남기는 것 같아서 밑둥아리가 조금 상처가 있는 아이들을, 물로 들어오는 아이들을 과감하게 자르지 않고 그대로 놔두면 아이들이 계속 이렇게 타고 들어가요. 그러다 보면은 아예 윗동아리를 하나도 남기지를 못해서 제가 아주 과감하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아이들이 잎꽂이 쪽으로는 아직 균이 들어가지 않은 아이들을 잎을 훑었어요. 근데 자, 신기하게 설백이 여기 보세요. 눈이 텄어요. 눈. 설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지여도 좋아요. 일단 잎꽂이에서 눈이 텄다는 자체가, 네, 요렇게 해서 저희가 잎꽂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이제 여름에 이래 보다 보면 매번 매 시간에 가셔갖고 아이들 눈을 맞추시잖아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눈 하나, 한 아이 하나 한 아이를 다 눈으로 보세요. 왜냐면 그냥 슬쩍 보다 보면 미처 저희가 못 본 아이들은 이렇게 물러서 가요. 만약에 안 죽을 수는 없어요. 또 안 아플 수도 없어요. 그렇지만 그거를 저희가 빨리 보고 빨리 보고 처방을 한다라고 하면 이만큼의 생산을 뺄 수 있죠. 자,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13개. 네, 설백을 13개를 잎꽂이를 제가 떼었습니다. 근데 한 개는 아마 그 눈이 망가져서 혹시나 해서 제가 꽂아놨는데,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보니까 네, 이렇게 눈이 트고 있어요. 뿌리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제가 아이들 여름에 조금 잎장 하나가 물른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과감하게 뽑으세요. 아, 괜찮겠지 하나 띄지 마시고 과감하게 뽑아서 말리시면 좋아요. 말리시면 뿌리째 흙 터시고 선풍기 앞에다 놓으시고 말리시면 아이들 안 죽어요. 한 달이 되든 두 달이 되든 뽑아 놓으면 안 죽습니다. 근데 이 약간 물르는 현상이 있는 아이들을 그대로 그대로 놔두면 그 아이들은 계속 균이 올라가서 네, 죽어요. 지금 여름 뭐 덥다 뭐 뿌리 안 내린다 거짓말 같아요. 뿌리 엄청 잘 내려요. 제가 여기는 지금 상토에만 올려놨거든요. 그리고 제가 매일 한 번씩 이렇게 스프레이식으로 상토 위가 약간 촉촉하게 젖을 정도로 아이를 물을 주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눈을, 예, 아주 눈을 튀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들도 제가 그 무지 팔고 남은 아이들인데 또 한번 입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아닙니다. 자, 요 철화 무지금, 무지금, 네, 금무지 2, 4, 6, 8, 10, 12개네요. 자, 12개. 요거는 아니에요. 요거 달라고 하시면 안 돼요. 요거 아니에요. <laughs> 자, 요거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 3분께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실뿌리 살짝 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네, 나는 아이도 있고, 예, 이렇게 나는 아이도 있고 안 나는 아이도 있고 이러네요. 마리아 철화 이렇게 보세요. 여기 살짝 금 있잖아요. 여기. 네, 요렇게 요 아이, 자, 제가 그대로 제가 보내드리면 흙에다가 이렇게 올려 놓으시고 오전에 한번 새벽 이른 시간에 하셔요. 지금은 낮에 하시면 더우니까 새벽 이른 시간에 한번 스프레이 하시고 또 저녁에 스프레이. 다육이를 스프레이 주라는 게 아니에요. 뿌리 내리는 아이들이 시들시들 몸 자체가 물기가 빠져서 시들시들 하기 때문에 뿌리를 내리라고 몸에다가 살짝 물을 얹어주는 겁니다. 네, 요거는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아니, 몰개인 금요. 붉게 물드는 아이. 제가 저번 주에 거금을 주고 사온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 파키피덤이에요. 얼마 전에 수입이 들어왔던 아이를 하나 사서 이렇게 지금 시범으로 그늘에다가 놓고 있더니 크지도 않고 줄지도 않고 그대로입니다. 네, 그대로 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또 여기 제가 파키피덤. 아유, 원종 마리아처럼 엄청 예쁘네요. 네. 8만원에 제가 요거 할인하고 있죠. 30% 할인하고 있고요. 자, 파키피덤 2두짜리입니다. 제가 요거 지금 제가 8만원에 30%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할 건데요. 요 아이는 보관으로 하셔야 돼요. 제가 잘 보관해서 가을에 뿌리 내릴 수 있을 정도 될 때 제가 실뿌리가 자작자작 나오면 그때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말 제가 요거 관리 잘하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다육이 할 때 이 파키피덤 죽여도 보고요. 막 여름만 되면 아이가 힘든 거예요. 아휴, 어떻게 방법이 없어서 아주 애를 먹었는데 이제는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깁니다. 아, 두둘레하는 여름에 힘들지? 아, 그러면 선선한 곳에 일찍 재우자. 선선한 쪽으로 일찍 이렇게 피신을 시켜놨습니다. 바람도 좋고, 네, 요렇게 이뻐지고 있죠? 네. 똥똥하니, 네, 수분 먹고 아직도 잎장에 습이 있어요. 네, 이렇게 8만원에 30% 할인을 합니다. 이두 요 아이가 아마 가을쯤 되면 분재할 것 같아요. 목대 보세요. 엄청 좋지요. 네. 요즘 와서는 야생이 수입이 들어오긴 하는데 많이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실생도 오래 키우면 이렇게 목대 형성을, 네, 아유 보세요 이거. 네, 이렇게 파키피덤 8만원에 30% 할인을 합니다. 자, 김학춘 고객님 마리아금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제가 요 아이가 종자가 좋아서 어떤 농장에서 지금 조금 갖다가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있는데요. 아이가 잎이 환엽이고 또 금도 잘 들어오네요. 네, 이렇게 은지가 막 이것만 계속 찍고 엄마 팔면 안 돼요. 여기 지금 은지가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예요. 지가 팔겠다고. 네. 아이들이 자리를 잡아서 예뻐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딱 활착을 하고 이제 커지고 있어요. 등치 층수도 생기고 있고요. 처음에 갖고 왔을 때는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그리고 제가 요거 제이드 스타예요. 제이드 스타를 13개인가 12개를 잎을 땄어요. 대품을. 그래갖고 여기다 꽂아놨는데 살고 있네요. 네, 제이드 스타 잎꽂이를 어느 정도 한 크기의 아이들 지금 보면 이렇게 몇 개 놓으신 분들 계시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 보관으로. 아, 요거 금 이쁘게 나오네요. 네, 아우 이쁘죠? 제가 조금 요 아이들은 조금 더 성장을 시켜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것도 마리아금인데, 네, 이쁘지요? 요것도 제가 조금 더 성장을 해서 제가 여기 몰개인금을 조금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밭에다 심었습니다. 금 잘 들었죠? 네. 요거는 우리 구독자님 가까운 계신 안산에 계시는 구독자님이신데 여기다 메꾸고 가셔서 김현순 고객님 며칠 안 오셨는데 잘 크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조금 지켜보고 싶어서 비매라고 적어놨어요. 여기도 보면 금 잘 들고요. 근데 아이가 이렇게 조금 금이 약한 아이들도 나오네요. 성장을 하면서. 오늘은 제가 아이들 자랑을 좀, 네, 아이고 이쁩니다. 핑크핑크하게. 금은 골고루 들어야 금은 이쁜데 이렇게 정말 노란 올금은 이쁘네요. 이렇게 스타보스금 이쁘지요? 나빌레라금 조금 그늘에서 키우니까 요것도 제가 금이 좀 성장을 하면서 반치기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화분에서 뽑아서 밭에다 다시 조금 다시 뿌리 한 번 더 내려볼까 싶어서 예, 밭에다 꽂았습니다. 요거 보세요. 한스 에보니금 사이즈 조그만 했는데 한 몇 주 사이에 이렇게 커져요. 네, 정말 빵빵하게 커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엘콘금. 네, 제가 지금 요거는 모주로 쓰려고 계속 번식 중입니다. 네.
이렇게. 자, 오늘은 제가 내일 제가 또 금농장을 갑니다. 아우, 이건 또 핑크하게 이쁘네. 금농장에 예약된 건이 있어서 제가 또 달려가서 부지런히 달려가서 아이들, 이쁜 아이들, 여기 있는 아이들 다 판매가 돼버렸어요. 네, 이쁜 아이들 찾아서 많이 많이 올려드릴게요. 내일 기대해 주시고요. 요거는 젤리금입니다. 젤리금. 아우, 이쁩니다. 네. 내일 내일 많이 많이 좋은 아이 찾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일주일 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